렘넌트 모닝스타.
할렐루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아멘. 철학자 헤겔은 인간이 단순히 먹고 사는 존재가 아니라 인정받기를 원하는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단순히 내가 존재한다는 사실로 만족하지 않고 누군가가 나를 알아주고 받아주기를 바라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목숨을 건 인정투쟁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끊임없이 비교하고 경쟁합니다. 나를 무시하면 분노하고 나를 칭찬하면 행복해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누군가 나를 죽일 듯이 미워하고 심지어 실제로는 죽이려고 한다면 여러분 기분이 어떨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처하신 상황이 딱 그랬습니다. 하루는 예수님께 우호적인 바리새인들이 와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어서 이곳을 떠나십시오. 지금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하실까요? 자신을 죽이려는 헤롯 앞에서 예수님의 말씀이 어쩌면 우리에게 진정으로 미움받을 용기를 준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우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헤롯을 여우라고 칭하십니다. 유대사회에서 여우는 격이 낮은 집단의 상징으로 사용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헤롯이 하찮고 열등한 존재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헤롯은 왕이었습니다. 정말 마음만 먹으면 갈릴리에서 온 남성 한 명 조용히 처리하는 건 일도 아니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땅 위에서 자신의 생명을 주관하는 이들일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은 여우일 뿐이었습니다. 우리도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거대한 권력과 힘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여우라고 말할 수 있는 담대함이 필요합니다. 그 후에는요, 우리는 사명에 집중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과 내일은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이 땅에서 감당하셔야 할 십자가와 부활의 사명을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예루살렘에서 죽임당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막연히 언젠가 당할 고통 때문에 두려워하시기보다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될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셨습니다. 헤롯이 아무리 위협해도 하나님, 하나님의 때가 오기 전에 자신에게 어떠한 해도 오지 않을 것을 아셨기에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언젠가 다가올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오늘은 오늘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세로 계속해서 갈 길을 가신 거죠. 삼십삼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라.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의 위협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 더 중요하게 여겨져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죽습니다. 그 말은 우리 모두가 언젠가는 병들고 언젠간 혼자가 되고 언젠가는 다 잃게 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시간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뭐라 해도 그 시간은 당겨지거나 늦춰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위협하는 여우에게 휘둘리지 않으시고 진짜 왕이신 하나님의 시간표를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토마스 아켐피스는 누가 너를 칭찬하든 비난하든 개의치 말고 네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지를 살피라고 하였습니다. 남들 시선에 신경 쓰지 말고 무조건 내 멋대로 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나를 미워하고 죽이려 드는 사람 앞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사명을 붙드는 일입니다. 사명을 붙들고 하나님의 시간표에 순종하는 사람에게는 사람의 칭찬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주시는 승리의 면류관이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우리는 인생을 살며 수없이 많은 미움과 위협을 마주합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의 말씀을 떠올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의 인정과 평가에 집착하지 않게 하시고 중심을 굳게 잡고 사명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도우시고 교활한 여우가 우리의 마음을 빼앗지 않게 하옵소서. 끝까지 하나님의 시간표에 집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렘넌트 모닝스타.